네, 안녕하세요. 걱정 많은 소식 가운데 그나마 다행스러운 뉴스가 하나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임영웅 님이 코로나19 검사를 오늘 아침에 받았는데요. 여기 지금 뒤에 나와 있는 것처럼 검사 결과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다행스럽죠? 네. 지금 이 이찬원님 코로나 확진되면서, 네, 어디 갔죠? 이렇게 보여줄까요? 예. 네, 이찬원님 이 코로나 확진되면서 지금 뭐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전체가 지금 다 흔들리고 있는데 다행히 자가 어제, 그러니까 오늘 아침이죠. 오늘 아침에 이 임영웅 영타 같이 검사를 받았는데 결과는 네, 이렇게 다행스럽게 이 음성 판정이 나왔다. 뉴에라 프로젝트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이니까는 신뢰할 수가 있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뉴에라 프로젝트입니다. 임영웅님의 코로나19 검사 결과 안내드립니다. 임영웅님은 검사 결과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현재 방역당국의 지침에 따라서 자가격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추후에 다른 아티스트들의 검사 결과가 나온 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티스트의 안녕과 사회적 방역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뉴에라 프로젝트 배상. 이게 임영웅 영웅시대 공식 팬클럽에 올라와 있는 노래 이 내용입니다. 이렇게 되면은요, 어떻게 되는 거냐? 우선은 임영웅님은 이 자가격리는 해야 됩니다. 네. 우선은 이 확진이 양성 판정을 받으면 분은 이 병원이나 격리시설에 가서, 정부의 격리시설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고요. 이렇게 음성 판정을 받은 분은 자가격리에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자가격리라고 해서 그냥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아니고 활동을 못 합니다. 되도록이면 집에서 머물고 주변에서도 접촉을 좀 덜하게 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제 뭐 저기 방송 중단 뭐 이런 뉴스까지 뭐죠? 이 연예 뉴스까지 나왔었지 않습니까? 이 기회에 한 14일간 정도는 푹 쉬면서 오히려 휴식 시간으로 이 자가격리를 보내시면은 참 좋겠다. 예. 대부분 자가격리 할 때는 그 SNS 뭐지 인터넷이나 이렇게 가전제품을 쓸 수가 있으니까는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그런 것 좀 하지도 말고 차라리 푹 집에서 휴식의 시간으로, 재충전의 시간으로 보내시는 게 좋겠다. 지금 뉴스로서는 연말에 있는 시상식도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지금 오늘부터 14일이면은 12월 16일까지입니다. 12월 16일까지는 자가격리하는 것으로 해서 쉬는 걸로 하고 음성판정 나왔다는 이 반가운 소식을 전하고 또 다른 소식이 올라오면은 얼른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